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의 사도가 된 배경을 오늘 본문에서 얘기합니다. 자신이 전하는 예수님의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 전수받은 것도 아님을 밝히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인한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과거를 오늘 본문에서 간단하게 얘기하고 있고, 빌립보서 3장 4절 6절을 보면 바울 자신이 정통적인 유대교인임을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사실 이 정통 유대인의 인생의 목표는 하나님을 철저히 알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온전히 맞춰져 있습니다. 창조주, 이스라엘의 구원자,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합당한 두려움을 가질 뿐 아니라 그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갖는 게 가장 소중한 것이 정통 유대인입니다. 사울도 그런 보편적인 유대인의 정서와 세계관, 종교적인 자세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누구보다도 이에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만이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알았고 그 하나님을 율법대로 순종하며 사는 게 존재 이유고 의무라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이 사울은 유대인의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는 신명기 6장 4절 5절의 말씀을 그대로 철저히 따르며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울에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메시아이신 하나님? 이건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그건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유대인 쉐마에 어긋나고 신성 모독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을 인정하는 건 말도 안 되고 용납할 수도 없습니다. 그랬기에 못 본 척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그들을 핍박하고 잡아 가두는 일에 앞장서는 게 정통 유대인, 또 가말리엘 문헌에서 공부한 유대인 중에 유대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인 사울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과 사상, 종교적 열심이 남달랐던 사울이 변합니다. 변해도 완전히 변합니다. 예수님을 핍박하던 그가 예수님 때문에 온갖 핍박을 받는 사람이 됩니다. 스스로 예수님의 종을 자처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합니다. 세계관, 종교관이 180도 달라졌고 존재와 삶이 완전히 변합니다. 사울이라는 완전한 유대인, 철저한 율법주의자인 그에게서 일어났던 놀라운 사건입니다. 도대체 뭐 때문일까요? 이유가 뭘까요? 사울에게 어떤 일이 있었기에 엄청난 변화가 그에게 일어난 걸까요? 탁월한 영적 스승을 만났을까요? 깊은 기도에 심취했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가 핍박하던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통해 그 예수님 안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새롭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신인식이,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예수님 때문에 달라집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전혀 다른 하나님을 만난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유대교의 전통에서 알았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율법을 통해 알았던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이셨어요. 하지만 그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된 겁니다. 사울이 그전까지 알았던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 용서하긴 하시지만 율법을 철저히 지킴으로 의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셨지요.
누구에게도 짓밟힐 수 없는 전능자요 절대자이신 하나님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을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주의 십자가에서 죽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이셨지요. 여호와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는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구약에 모세 앞에 나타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얼굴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음성, 불꽃 같은 떨기나무 불 가운데 음성만 들려주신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인간인 감히 그 앞에 갈 수도 없는, 볼 수도 알 수도 없는 그런 절대적인 타자, 완전한 타자인 하나님이셨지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은 이전에 사울이 알던 그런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이기도 하십니다. 율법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용서의 하나님이시기도 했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연약한 하나님이시기도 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세상에 짓밟히는 하나님이셨어요. 그 하나님은 영원히 죽지 않는 참 생명이시지만 죽을 수도 있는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죽음은요, 죽음을 이긴 죽음이셨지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죽음이었습니다. 사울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 그런 하나님에 대해 알질 못했습니다. 아니, 알 수가 없었지요. 그런 사울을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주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바로 그 예수님을 통해 사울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새롭게 보았고 율법의 하나님을 새롭게 알게 됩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사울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에게서 진정한 이스라엘의 하나님, 온 인류의 하나님을 만난 겁니다. 사실요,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고 연약한 겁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헬라인에게는 미련하기 짝이 없고요, 능력을 추구하는 유대인에게는 연약하기 짝이 없는 게 십자가입니다. 물론 십자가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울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놀랍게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과 능력의 실체를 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새롭게 알게 된 다메섹 도상의 체험은요, 사울에게 엄청난 영적 지각 변동을 가져다 줍니다. 신인식의 지각 변동, 세계관의 지각 변동, 가치관의 지각 변동, 존재의 지각 변동, 삶의 지각 변동이 일어납니다.
이런 변화는 정말 한 번도 사울이 생각한 적도 없고 꿈꾼 적도 없는 그야말로 날벼락처럼 그에게 닥칩니다. 이 놀라운 변화 앞에 사울은 더 이상 이전처럼 유대주의자로 십자가를 부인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며 살 수 없었습니다. 이방인을 냉대할 수도 없었고요. 할례를 고집할 수도 없게 됩니다. 율법의 의를 더 이상 자랑할 수 없게 됩니다. 유대인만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내세울 수 없게 됩니다. 율법과 유대주의에 대한 높은 학위와 지식을 더 이상 사울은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지금까지의 자존심의 근거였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게 배설물같이 아무것도 아닌 거품에 불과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자 사울의 삶의 목표, 방향, 내용이 전부 달라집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에 대한 인식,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단순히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요, 우리 인생 구석구석에 강력하고 근본적인 영향력을 미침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인식하는 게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걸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인생살이에 큰 차이를 가져다 준다라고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고작에 신앙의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교회 생활을 하느냐 안 하느냐, 예배 드리느냐 안 드리느냐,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 정도로만 생각할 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며 사느냐, 인식하지 않고 사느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말씀대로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건요, 단순히 신앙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그 문제는 교회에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식하며 사느냐, 인식하지 않고 사느냐는 건 우리 존재와 삶 전체에 걸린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 내 모든 행동과 생각과 관점, 삶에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는 가장 현실적인 문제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길 축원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똑같이 하나님을 믿어도요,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인식하느냐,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확신하느냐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요, 우리 목회자들도 목회 스타일이 다르죠.
저 같은 사람은 장로교에서 자라서 그런지 아직도 예배 때에 목사 가운을 입고 올라옵니다. 근데 요즘 크게 부흥하고 잘 나가는 젊은이들이 많이 모인 교회 목사님들 중에는요, 대예배 시간에 가운도 안 입고요, 양복도 안 입고 노타이로 셔츠바람으로 대예배 때 올라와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요, 그게 맞다 틀리다 판단할 일이 아닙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의 차이입니다. 그가, 그 목회자가 어떤 하나님을 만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대예배 때 목사 가운 입지 않고 올라오는 건 이단이다? No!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을 만나느냐의 차이일 뿐이죠. 바울을 보십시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는 유대인과 소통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지요. 하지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더 이상 유대인들과 소통할 수 없게 됩니다. 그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죠. 왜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유대인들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울 시대에 믿었던 하나님이나 바울이 된 이후에 믿은 하나님이나 같은 하나님입니다. 사울이 유대교에서 믿었던 창조주 하나님을 지금도 믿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똑같이 믿습니다. 그런데 같은 하나님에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때까지 알았던 하나님을 넘어서게 됩니다. 유대주의, 정통 유대적 입장에서 본 하나님을 예수님을 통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뛰어넘게 됩니다. 새로운 하나님을 알게 된 게 아니라요, 하나님에 대한 더 깊이 있고 더 심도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통해 보고 깨닫게 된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이전에 바리새인으로 율법의 1.1획도 금하지 않고 철저히 지켰던 그런 율법주의자로서는 보지 못한 하나님을 예수님을 통해 보게 된 겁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유대교의 하나님에 머물러 있었지만 바울이나 사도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인식이 확장되고 깊어진 겁니다. 바로 이 차이가 정통 유대교와 초기 기독교의 차이였고요. 바로 이게 사울과 바울의 차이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차이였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바울의 하나님 인식이 어떻게 달라진 줄 압니까? 첫 번째, 바울은 십자가를 통해 종 되신 하나님, 스스로를 낮추시는 겸손하신 하나님을 봅니다.
빌립보 2장 5절 8절 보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전능하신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굴복시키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서 굴복당하고 짓밟히는 하나님을 봅니다. 그 결과 바울은 지금까지 자랑으로 여겼던 모든 걸 쓰레기처럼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제 약한 것이 곧 강함임을 예수님을 통해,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해 깨닫게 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바울이 예수님을 통해 보았던 그 하나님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까? 승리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말고 무기력한 하나님, 세상의 어두움에 깨지는 하나님, 죄악에게 능욕당하는 하나님을 여러분 알고 계세요? 우리 목사님 믿음이 없나 봐. 마음속에 이런 갈등이 지금 생깁니까? 하나님에 대해 모르고 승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만 알고 있기에요. 우리의 신앙 양식이 공격적이 되고 승리주의에 사로잡힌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죠. 예수 잘 믿는 어느 청년들이, 어느 교단에 속한 청년들이 불교 사찰에 가 땅밟기를 했습니다. 왜 한 줄 아세요? 하나님, 이 불교 사찰에 기도원이 지어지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단군상의 목을 꺾어 넘어뜨린 자도 신앙 좋은 기독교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본의 최근의 대지진과 쓰나미를, 일본은 정말 우상이 득실거리는 나라거든요. 그 잘 사는 초강대국이요. 정말 세계에서 가장 예수 안 믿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그 대지진 쓰나미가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고소하기 잘 됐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반드시 성공한다고 믿은 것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가두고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던 건요, 그의 하나님 인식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욕먹는 행동을 많이 하는 것도 바로 하나님 인식이 바울과 같아, 사울과 같고 정통 유대인과 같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배불리 먹여주시는 하나님으로, 승리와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하나님으로 알고 있기에 하나님 인식이 유치하기에 유치한 말과 행동을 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 오늘 한국교회의 일반적인 하나님 인식은 유대교 수준, 사울 수준에 머물러 있다 판단됩니다.
다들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하고 부활을 말하고 믿는데요, 하나님 인식은 따라가지 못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사울이 바울이 되어야 진정한 기독교의 세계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세계를 알게 되고 그 세계에 걸맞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텐데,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세계를 잘못 아니 우리 한국교회가 여전히 아직도 세계적인 부흥을 경험하고 있으면서도 바울의 신앙이 아니라 사울의 신앙에 아직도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십자가를 통해 본 그 하나님을 얼핏 보기는 했지만 깊이 제대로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승리자가 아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전능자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무기력한 전능자이시고요, 굴욕당하는 승리자이십니다. 지진과 쓰나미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요, 지나친 욕망이 부른 재앙으로 쓰러진 자들을 함께 아파하시고 슬퍼하시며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울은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해 이런 하나님을 보았던 겁니다. 여러분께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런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인식이 확장되고 깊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는 위대한 진실을 보지요. 저주의 십자가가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고 세상을 구원하는 위대한 능력임을 보았던 겁니다. 바울이 십자가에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기에 그는 죽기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위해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그는 분명히 고백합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세요? 믿는다면 어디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세요? 건강의 축복 때문에? 물질의 축복으로? 만사 형통의 축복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십니까? 가문의 성공에서 확인하세요? 기도 응답에서 확인하십니까? 그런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건요, 위태로운 방법이고요, 지혜롭지 못한 방법임을 아셔야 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 어디서 무너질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언제 어떻게 원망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바울은 그런 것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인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의 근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이 기독교의 뿌리고 기독교의 본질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본 자라야 바울처럼 어떤 고난에도 무릎 꿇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흔들릴 수는 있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떡을 주는 것으로, 금덩이를 내려주는 것으로, 승리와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는 것으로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놀랍게도 십자가에서 나타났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가 승리할 때가 아니라 패할 때, 우리가 강할 때가 아니라 약할 때, 우리가 부유할 때가 아니라 가난할 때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남을 깨닫고 확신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누린 자들임을, 또 그런 삶으로 세상을 살아야 함을 우리는 사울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 깨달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로 표현되는 이 하나님의 사랑의 역설에 우리는 눈을 떠야 합니다. 바로 이 사랑의 역설에 눈을 뜰 때 우리는 세상에 그 무엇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고 우리는 정말 강한 자가 되며 우리 앞에, 우리 교회 앞에, 우리 가정 안에 어떤 시험 어려움이 닥쳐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죽음보다 강함을 믿습니다. 독생자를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아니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죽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절대적인 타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죽는 방법은 하나였습니다. 인간이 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요, 십자가에 죽기 위해 하나님이 죽으려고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죽어요? 절대자 창조주인데 하나님이라 육신을 입으면 죽지. 그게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랑은요, 죽음보다 강하고 독생자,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아야만 우린요, 성공, 승리, 출세, 물질, 세상적인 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 환난, 핍박, 질병, 실패, 좌절, 세상에서 어려움 가운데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깨닫게 되고요. 그 사랑을 깨달아야만, 누려야만, 보아야만, 체험해야만 여러분 인생의 어떤 고난, 환난, 핍박, 죽음 앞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달려갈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없는 예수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그걸로 끝나면 우리와 똑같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세상에서 죽음을 이긴 자가 있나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죽음을 이기는 그 놀라운 사랑과 능력이 십자가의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우린 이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사는 자라야 하고요. 그러므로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 환난, 핍박, 죽음, 고통이 닥치더라도 그건 우리가 믿음이 없기 때문도 아니고요, 기도 안 했기 때문도 아니고요, 우리가 저주받았기 때문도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영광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만사 형통이요, 기도의 목적, 신앙의 목적이 아니랍니다. 어떤 어려움과 절망, 환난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이겨내고 끝까지 승리하는 삶이 기독교의 핵심이고요, 우리 신앙인의 삶의 모습이랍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젠 우린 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핵심을 제대로 깨닫고 순간순간 닥치는 어떤 어려움과 고난, 실패, 좌절, 절망, 죽음 앞에서도 사울이 아니라 바울처럼 십자가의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고백하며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아직도 사울의 신앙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승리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또 우리를 늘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대적과 장애물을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으로 알고 신앙생활했기에 실패하고 좌절하고 또 장애물이 앞을 가로막을 땐 쉽게 절망했던, 또 믿음을 의심했던 우리들임을 용서하옵소서.
사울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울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되게 하셔서 바울처럼 십자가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누린 이후에 그 사랑을 위해 목숨을 바쳐 내 한 번 사는 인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복된 우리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